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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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내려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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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어. 내려왔어. 지금 시작, 시작. 시작, 시작. 크게, 크게. 크게, 크게, 크게.
응.
뭔 동영상을 찍고 있어?
음.
왜 왔어? 응?
오팔이야?
몰라.
그럼 이건 이거 모르면 고등학생인데 이거 모르면 바보.
어.
그러면 뭘까? 일부터 십까지 더 더하면?
오십오.
음, 일부터 백까지 하면?
오천오십.
그러면 더운 여- 뜨거운 여름날 얼음이랑 수박이 시소에 있었어.
시수 있었다고?
그런 시소, 시소, 시소에 있었어.
시수에 있었다고? 어.
그런데 무게가 어느 쪽으로 더 갈까?
무게가?
음.
얼음이랑 수박이?
어.
더 무거운, 더 무거운 쪽으로 가겠지.
어, 어디로 갈까? 수박 쪽으로 갈까? 얼음 쪽으로 갈까?
엄마, 여기는 근데 뭐가 없어.
어느 쪽으로 갈까요?
몰라? 어느 쪽으로 가?
그냥 찍어봐.
수박.
수박? 왜?
수박.
어? 땡. 얼음도 아니야.
그럼.
수평이야.
아, 진짜? 수평이 뭔지 아나?
어, 똑같아.
헐. 아니, 뭔 찍었냐고. 그냥.
아, 똑.